요즘 날이 굉장히 맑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100일이 넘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지치기도 하시고 다가오는 경제 위기에 불안감도 또한 커질 것입니다. 이태원 클럽발 감염 확산을 보시며 한편으로는 허탈하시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분노도 느낄 것입니다. 자연스럽고 당연한 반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국민들에게 호소를 드립니다. 지치지 말자, 지치면 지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와의 전쟁은 한두 달에 끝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한국 경제는 개방형 통상경제이기 때문에 우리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세계적인 경제가 순환구조를 잘 타야만이 우리 경제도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대공황에 가깝다는 세계적 경제 상황을 얘기합니다마는 그렇게 또 너무 과장되게 비관만 할 것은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아무런 대책 없이 대공황을 맞이했지만 지금은 세계 각국이 여러 가지 사회 안전망을 비롯한 사회 기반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악화일로로만 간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한국은 세계 최고의 방역망과 의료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경제위기 또한 충분히 대응할 역량이 있고 정부와 여당은 단 한시도 긴장을 풀지 않고 비상경제체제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공공부문 일자리도 156만 개를 만들려고 3차 추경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단합해서 대응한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태원 클럽 방문자 2,500여 명이 아직도 연락 두절이라고 하는데 부디 망설이지 말고 자진해서 진단검사를 받으시길 다시 한번 간곡하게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언론도 확진자 신상털기식 보도보다는 정부인 눈에 미치지 않는 곳을 보완할 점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 정당 역시 각자의 이해관계를 접어두고 국민들에게 희망이 되는 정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IMF 위기를 넘었고 사스 감염을 극복했듯이 우리는 이번 코로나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경제 위기도 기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함께 해주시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